샬롬, 반갑습니다. 우리네교회 박종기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기도의 유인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유인력은 끌어당기는 힘을 말합니다. 물론 이것은 세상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인간 이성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벨탑이듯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생각하면 대단한 거지만 우리가 이것을 믿음 안에서 해석하고 믿음 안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성경적으로, 신본주의적으로 변화된 인간 이성은 대단합니다. 저는 기도의 세계에 들어와서 기도함으로써 제 자신이 변화된 것을 경험했습니다. 성인으로 태어나서 참 많이 부정적이고요, 패배의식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제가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변화되면서 마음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한 이후에 또 기도하면서 선포한 모든 생각들과 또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천구백칠십 년도에 참 가난했죠. 그런데 그 가난한 것을 퇴치하고 또 잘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운동이 있는데 새마을 운동입니다. 새마을 운동의 슬로건 아시죠? 잘 살아보세요입니다. 잘 살아보세요라는 긍정적인 슬로건이 그리고 그 운동을 성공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영국 비비씨 방송에서 더 시크릿이라는 방송을 했습니다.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부를 가지게 되었는데 그 부의 비밀이 시크릿이 바로 이끌림의 법칙이라는 것이죠. 말하고 생각한 대로 되어진다는 것. 그런데 우리는 이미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이 기초라는 것이죠. 보이지 않지만, 잡히지 않지만 그것을 선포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져오는 것. 그것이 믿음의 능력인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도는, 기도하는 의인의 기도는 역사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요, 할 수 있다는 생각, 될 수 있다는 생각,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침에 까치가 우는데요. 까치가 울면은 아, 좋은 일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반드시 좋은 일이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생각에 의해서 하루 종일 기분 좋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까마귀가 막 우는데 예전에 보니까 막 훑더라고요. 저리 가라고, 재수 없다고. 그러면 하루 종일 우리가 그런 생각 속에 사로잡혀서 어떻게 보면 기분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면서 생각하고 또 기도하면서 말하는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그 기도 가운데 능력으로 응답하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의 말은 위대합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말이 땅에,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사무엘은 그 평생의 말이 한마디로 땅에 떨어지지 않다고 했습니다. 과거에 한국교회에 정말 기도가 두 번째 가라면 서러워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말이 교회에서 영향력이 많았죠. 그런데 대부분 악용하고 엄포용으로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교회 기도를 리셋하고 가르치면서 기도는 믿음의 툴이더라고요. 그래서 믿는 바 말하고 믿는 바대로 되는 것은 분명한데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사람들을 세워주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느 날 새벽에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아, 믿음이 뭔 줄 아느냐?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하나님, 잘 모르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감동하시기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은 신뢰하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법칙이고 시크릿, 유인력, 끌어당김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 바대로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는 새벽 기도를 마칠 때 선포기도, 선제적 감사를 많이 합니다. 부르는 것입니다. 제 삶 속에, 제 사회 가운데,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그대로 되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제가 기도의 습관에 대해서 말씀 많이 드렸는데요. 저는 하루아침에 기도의 습관이 생긴 건 아닙니다. 적어도 한 백 일 정도는 해야지 습관이 생깁니다. 그리고 기도의 습관 이후에 기도가 인격이 돼야 되는데요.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한 삼 년 정도 기도하면서 기도의 인격이 제 안에 세워졌습니다. 지금은 기도 시간이 너무 아깝고요. 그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믿기는 기도가 인격이 되면 그 사회와 그 국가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도로 쓰임받을 수 있는 믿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 또 코로나 사태로 참 많이 어렵습니다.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악순환을 끊어놓고 선순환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바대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믿는 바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기도의 능력을 알면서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새벽에 잠을 자면 꿈을 꾼대요. 근데 새벽에 기도하면 꿈을 이룬답니다. 그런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고 우리의 시대가 쓰임받는 시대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골드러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샬롬.